I come to the garden alone while the dew is still on the roses, and the voice I hear falling on my ear.
은혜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간밤에도 평안하셨지요? 오늘 한날도 우리의 잠을 깨우시고 눈을 뜨게 하시고 하루를 허락하신 것은 많이 남아있는 세월 중에 하루가 아니라 오늘이 마지막일지도 모르는데 또 하나님이 나의 눈을 뜨게 하셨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하루의 삶을 선물로 받은 줄 아시고 오늘 한날도 건강하고 은혜롭고 기쁘고 즐겁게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리조월드에서 목회하면서 참으로 훌륭한 어른들을 섬기면서 잘 그분들의 모습을 대하고 감탄하고 또 감사가 넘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거의 성공하시고 또 여러 가지 최선을 다해 살아오신 분들이고요. 자식들을 기르신 일에도 아주 대단한 모습으로 자식들을 길러내신 그 부모의 모습을 잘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류 사회의 정계에서, 학계에서, 또 기술적인 면에서도 최고의 자리에서 애를 쓰는 자식들을 길러내신 여러분들의 모습과 또 여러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야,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같이 웃으면서 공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식들을 기름에 있어서 우리 자식이 세상적으로 볼 때 출세하고 거기다가 하나님 앞에 신앙도 아주 좋은 자식으로 길렀다고 하면 그건 점수로 따지면 100점. 두 번째는 세상적으로는 잘 기르고 출세도 했는데 신앙이 없이 길렀으면 그건 50점. 세 번째는 잘 기르지도 못하고 신앙도 없으면 그건 빵점. 이러면서 웃기는 말로 표현을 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 그거 웃기는 말이 아니라 그 진짜입니다. 세상적으로도 잘 되고 하나님 앞에도 잘 되는 건 100점입니다. 100점짜리 부모고요. 100점짜리 자식입니다. 세상적으로는 잘 됐는데 하나님을 모른다? 그건 50점밖에 안 됩니다. 세상적인 관점이 큰 사람은 그게 100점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세상적으로도 제대로 못되고 신앙도 없고 이건 하나님 앞에 회개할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어떡합니까? 오늘 본문 속에 여호와의 사자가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와 대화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대화가 아주 중요합니다. 8절과 12절에 보면 한마디 기도의 제목이 반복되지요. 하나님, 우리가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을 가르쳐 주세요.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를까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거 가지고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영적으로 육적으로 잘 키우신 분들은 바로 이 마노아 부부같이 잘 키워왔다는 그 뜻입니다. 하나님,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됩니까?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한 나신으로 세우는 일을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니 알려주세요. 이 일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자제들을 보면서 나는 어떠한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조금 다른 부분입니다. 이제 마노아가 아주 이 천사의 말씀을 듣고 감격하고 감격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고마워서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은데 이거 어찌할까 하다가 마노아가 아내와 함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제물을 준비하겠습니다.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15절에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씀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세요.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세요. 감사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가 나를 여기에 머물리려고 하지만 네가 무엇을 준비하더라도 나는 그것을 먹거나 그것을 받지 아니하겠다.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 보세요. 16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나를 머물리나 내가 너의 식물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예배의 대상이 분명해야 된다는 거죠.
저는 리조월드에 살고 계시는 여러분들 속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교회 건물이 있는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게 진짜 예배 드리는 것 같다. 여러분, 교회 건물에서 예배 드리면 하나님이 받으시고 가정이나 다른 곳에서 예배 드리면 그 예배는 하나님 안 받으신다는 그 말입니까? 예배의 대상이 교회입니까? 그 교회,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교회가 건물은 훌륭한데 그 내용은 엉망이고 제멋대로고 목회자가 잘못되고 이런 모습으로 만약에 가득 차 있는 그런 교회들이라면 교회 예배, 교회당은 예배 대상입니까? 아닙니다. 오늘 이 천사가 말합니다. 나는 예배 번제를 받을 대상이 아니야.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예배의 대상이 분명한데 예배의 대상이 이상하게 되어 있는 그런 모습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교회에서는 십자가 강단에 달지 않는 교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를 섬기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예배에 있어서 정작 섬겨야 되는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 목사, 건물, 그 다음에 시스템, 그 다음에 또 다른 어떤 모습을 예배의 대상으로, 그것이 좋으면 아, 참 좋은 교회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마노아가 염소 새끼 하나와 소제물을 취해서 반석 위에 제단을 쌓고 천사에게 제물을 드리는 게 아니라 깨닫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불꽃이 하나님 앞에 올라갔다고 19절에서 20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식의 문제를 한번 생각해 봤고요. 또 한 가지 간단한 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나는 누구에게 예배합니까? 능력 있는 주의 종을 좋아하고 예배하는 겁니까? 성전 건물을 예배 대상으로 알고 있는 겁니까? 클럽하우스에서 예배를 드리거나 혹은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건 예배도 아닙니까? 건물이, 아름다운 교회 건물이 그게 예배 대상입니까? 교회 안에 있는 십자가가 예배 대상입니까? 아니요. 오직 나의 예배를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찬송의 가사같이 나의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주말 섬기는 교회를 통해서 은혜 받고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뵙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을 잘 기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나의 모습이 내 자녀들을 제대로 기른 것인가를 한 번쯤 돌아볼 수 있는 시간도 되게 해주시니 고맙습니다. 회개할 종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감사할 종 100점짜리 성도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예배의 대상이 누굽니까? 교회입니까? 아니면 십자가입니까? 아니면 어떤 유형입니까? 아니면 능력 있다고 생각되는 주의 종입니까? 하나님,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께 예배할 줄 아는 종들만 되게 해 주옵소서. 본문을 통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복된 주말 되십시오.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뵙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the joy we share as we tarry there.